어, 위쪽에는 투명 유리로, 어, 시원시원한 개방감을 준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어, 원목 재질로 베란다 천장을 해 놓으셨고요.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와서 안에 실내 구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왼쪽 편에는 신발장하고 주방 공간 보이고요. 안쪽에는 욕실 꾸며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침실 공간하고 베란다가 꾸며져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출입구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와 옵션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으로 돌아가시면 여기 출입문 보이고요. 어, 그 옆에 쪽에 문을 열어놨습니다. 여기는, 어, 칸막이시설로 굉장히 다양하게 꾸며져 있는 신발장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쪽에는 주방 겸 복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빠진 편이었었고요. 옵션들 계속해서 보시면, 어, 위쪽에, 어, 주방 상부장의 모습 보입니다. 어, 공간이 넉넉하게 빠져 있는 편이고요. 어, 가운데 쪽에 전자레인지의 모습 보이고 아래쪽에는 식기건조 선반의 모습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원룸 같은 경우에는, 어, 싱크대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하부장도 굉장히 넉넉하게 빠져 있어서 많은 양의 그릇 등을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공간 옆쪽에는 이렇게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욕실 공간 보이고요. 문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화이트 비앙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되어 있고요. 어, 위쪽부터 보시면 환기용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블랙 수건장하고 거울의 모습도 보입니다. 아래쪽에는 세면대하고 좌변기의 모습 보이고요. 어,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빠져있는 원룸 내 욕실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과 침실 사이에는 이렇게 반투명 유리가 끼워져 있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문 열어서 침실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문을 열고 바라본 침실 공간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축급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갖추고 있었고요. 옵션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중문 옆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옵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중문 바로 옆쪽에는 이렇게 각종 컨트롤러의 모습 보였습니다. 비디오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기 스위치하고 도시가스 보일러 조절기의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옆쪽에는 벽면인데, 어, 벽 쪽에 이렇게 벽걸이 티비를 설치해 놓은 모습 되겠습니다. 네, 침실 공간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가구로 잘 채워져 있는 모습 되겠고요. 옵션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문 옆쪽에는 이렇게 대형 냉장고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큼지막한 냉장고를 비치해 주셨고요. 어, 위쪽에는, 어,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의 모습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냉장고 옆쪽에는 여기는 책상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위쪽에는 총 세 칸으로 책장의 모습 보이고요. 어, 수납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아담한 사이즈의 책상 공간 보이고요. 어, 의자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그 옆쪽에는 화이트 하이 글로시 대형 옷장의 모습인데 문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옷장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큼지막한 옷장이었었고요. 어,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시면 어, 위쪽에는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행거형 옷걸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도 행거형 옷걸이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맨 하단 부분에는 일 단으로 서랍칸이 있어서 양말이나 작은 속옷 등을 넣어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건너편 쪽에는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어, 매트릭스에 화이트 커버를 씌워놓은 모습 되겠고요. 그 위쪽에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옵션은 베란다였고요. 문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란다 공간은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블랙 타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맨 안쪽에 보시면 드럼 세탁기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어, 원목 재질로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어, 빨래를 널어서 말릴 수 있도록 세탁물 건조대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주방 분리형 구조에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는 점이 장점이었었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빠져있는 신축급의 원룸 되겠습니다.
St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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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pumpa, stara, la pumpa, pum, pum, pum.